안녕, 수민이야. 오늘은 썰렁홈즈 쓰리를 읽어볼게. 어, 이십팔 쪽에 가서 생쥐들이 몇 킬로그램을 줘야 움직이는지 알아보자. 일단은 어, 생쥐 한 마리당 삼 킬로그램의 치즈를 받지 않으면 움직이, 움직이지 않는데 호박마차를 끌기 위해서는 네 마리의 말이 필요한데 열두 마리의 생쥐가 한 마리의 말로 변신한다고 하면 치즈는 모두 몇 킬로그램이 필요할까? 나 한 마리당 열두 마리의 생쥐가 필요하고 네 마리의 말이 끌어야 하니까 십이 곱하기 사를 해서 사십팔 마리의 생쥐가 필요해. 사십팔 마리의 생쥐에게 삼, 한 마리당 삼 킬로그램의 치즈를 줘야 하니까 사십팔 곱하기 삼은 백사십사가 나와. 그러니까 모두 백사십사 킬로그램의 치즈가 필요하다는 거지.